운동선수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집중력 훈련 프로그램이에요. 자기가 아무리 체력이 좋고 기술이 좋아도 집중 능력이 떨어지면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을 다 못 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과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할 거예요. 보통 이 집중력 향상 훈련을 학교 같은 데 가서 해보면 일반 학생들이나 또 선수들이 상당히 호응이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집중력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진 자원과 에너지를 좀 더 긍정적으로 쓸 수 있기를 바라면서 훈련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집중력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할 때 주의 집중이라는 말을 쓰지. 여기서 말하는 주의와 집중의 차이가 뭐지? 주의, 집중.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야기할 때 흔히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 야, 전체 주목! 할 때 주목이 무슨 뜻이야, 주목? 목이 무슨 목자야? 눈. 눈. 눈을 어디로? 이쪽으로 모아라라는 게 주목이지. 그럼 주의라는 거는 결국은 뭐냐면 여러분들의 초점을 어디로 보내라? 한 곳에 보내는 거. 초점을 맞추는 걸 주의라 그러고, 집중은 그러면 뭘까? 집중은 내가 맞춘 그 초점을 계속 뭐 하는 거? 유지하는 능력을 집중이라 그래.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뭐라고 그래? 주의, 집중. 줄여서 집중력이라고 해. 집중력은 결국은 어딘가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집중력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스로를 평가했을 때 난 집중력이 좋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대단한 훌륭한 자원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런데 아무리 자기가 뛰어난 신체적 조건이나 기술을 갖고 있더라도 집중력이 떨어지면은 그건 평범한 선수들보다 더 못한 상태가 된다. 그래서 집중력은 너무나 중요하다. 스포츠에서뿐만 아니고 다른 영역에서도 집중력이 좋은 사람이 항상 큰 성공을 하고 위대한 성취를 이룹니다. 집중력이 좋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자원과 에너지를 다 쓸 수 있는 상태일 뿐만 아니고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의 자원과 에너지까지도 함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거다. 그러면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훈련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아주 재미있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훈련 프로그램을 할 거예요. 검사 먼저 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는 주의 집중 검사지입니다. 자, 요건 격자판 훈련지입니다.
자, 격자판 훈련지는 번호가 1번부터 쭉 있는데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체크를 할 때 뭐냐면 1번부터 순서대로 찾아서 체크하기 때문에 잠시라도 집중을 안 하면 번호를 못 찾아. 그래서 이걸
0번부터 99번.
0번부터 99번까지 하는데 여러분들 타임으로 합니다. 1분 동안에 몇 번까지 순서대로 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집중력이 증명되는 겁니다. 한 명이 50번이 넘어간 친구가 나왔어요.
02번.
그 친구는 초집중 상태에서 정말 민감성이 뛰어난 친구였어. 그런데 내가 검사한 것 중에 50번 넘긴 사람이 한 명 나왔어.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만약 20번 넘게 나오면 여러분들은 그때 집중력이 아주 좋은 상태야.
몇 초예요? 선생님, 평균 몇 초예요?
1분이야. 자, 지금부터 동글배기를 해도 되고 체크를 해도 되고 지금 하지 마, 아직.
동그라미 쳐요?
저 소리가 어머니 나올 거거든. 어머니 나오면 시작합니다. 자, 준비.
시작.
순서대로 합니다. 순서대로.
올라가. 그만.
그만. 자, 손 떼. 위에 이름 쓰세요. 위에 자기 이름 쓰세요.
네, 1분 10초라 하신 거 아닙니까?
응?
1분 10초라 하신 거 아닙니까?
잘못한 것 같아요.
1분이 너무 적습니다.
아, <laughs> 정확하게 1분이다.
진짜로? 왜 이렇게 잘했어?
자, 이름 다 썼습니까? 자기가 혹시 20 넘은 사람 손 들어봐. 자, 여러분들 보통 집중하면 한 곳에만 초점 맞추는 게 집중이 되게 착각하는데, 운동을 해봐서 알겠지만 집중은 주의가 총 세 가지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한 곳에 내가 초점을 모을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고, 또 하나는 뭘까?
주위를
초점을 바꾸는 거. 이 초점을 맞췄다가 다음 동작에 초점을 맞추는 거, 이걸 주의의 전환이라고 합니다. 전환 능력도 중요해. 또 한 가지 뭘까?
크게 보는 거.
주의의 분산. 분산이라는 건 한 가지를 보면서, 한 가지를 하면서 내가 다른 것까지도 다 함께 살필 수 있는 능력. 그러면 이걸 여러분 검사할 때 주의의 집중과 전환과 분산, 이 세 가지 능력을 함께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주의 집중 능력이 확실히 향상이 된다 이 말이야. 준비.
시작.
그만.
그만. 자, 15번 이상 넘어간 사람.
16 했어요. 16.
16. 얼마? 자, 이번에 세 번째지. 요 훈련은 10번이 들어갑니다. 10번. 그래서 10번 동안에 혹시 20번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한번 도전해 보는 거야. 자, 준비.
시작.
자, 지금부터는 이제 집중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다음 단계로 갑니다. 보세요. 호흡을 세 번을 하고 격자판을 전체로 눈으로 보는 걸 10초를 줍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20초 동안 있다가 연상을 해서 이제 체크할 겁니다. 자, 일단 먼저 호흡 세 번을 크게 하세요.
아, 방해된다.
자, 그 다음 격자판을 전체로 훑어보세요. 전체를 보세요. 번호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 대충 훑어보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자, 그리고 눈을 감으세요. 눈 감고 10초 동안만 금방 봤던 거를 연상을 한번 해봅니다.
연습이 안 됩니다.
자, 이제 눈을 뜨세요. 준비.
시작.
지금부터는 새로운 미션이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1번, 2번 이거 아니야. 자, 집중됐나? 자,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칠판을 봅니다. 칠판 보세요. 이 번호 제일 먼저 찾는 사람 가져오세요. 이걸 빨리 먼저 체크한 사람 1등으로 오세요.
66 어디쯤에 있더라?
아, 다 비켜.
아, 박수 한번 치주세요. 이야, 제일 먼저 된 사람 내한테 종이를 내 손에 주는 사람이 1등이야. 자,
이거 대수가 너무.
자! <laughs>
어깨 발이, 어깨 발이. 예.
4, 7, 9, 11.
7, 9, 자, 4, 6, 12, 20, 28, 33. 한 번 더 불러줍니다. 4, 6, 12, 20, 28, 33. 자, 시작.
쌤 천천히 불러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보자. 4, 6, 12, 20, 28,
28, 28.
야, 제가 알겠어요, 제가 알겠어요.
33. 81에서 90번까지
80 해당되죠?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훈련입니다.
<laughs> 이 끝자가 전부 이자입니다. 끝자가 다 이자입니다. 끝자가 다 이자. 이거는 빨리 하고 늦게 하고 관계없이 내가 이걸 눌릴 때마다 개수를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손을 보면 되잖아요.
이 소리 들려?
아니요.
이걸 카운트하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나온 숫자를 정확하게 맞추는 사람.
이것도 뛰어와야 돼요.
진짜 빨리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거 뛰어오는 거 아니야. 관계없어. 왜냐면 이게 200개, 300개 올라가면 맞추기가 힘들어. 그래서 집중력 훈련이기 때문에 이건 뛰 나올 필요가 없어. 그냥 제자리에서 몇 개입니다라고 맞추기만 하면 돼. 자, 호흡 한번 하고. 그동안 너무 흥분했다. 예. 들리지? 오케이.
손만 더 뛰는 거 아니야?
이건 눈을 뜨고 들어도 좋고 눈을 감고 들어도 좋아. 자기 편한 대로 해. 자, 준비됐습니까?
방해 금지.
마음속으로 셀라야 돼. 이 집중력 훈련이기 때문에. 자, 준비됐습니까? 자, 합니다. 말하지 마. 말을 해보면 다른 사람이 숫자 셀라놨는데 옆에서 소리 나버리면 헷갈려버려. 자, 합니다.
아니.
그만!
저요. 찍어.
아니, 손 내려.
찍어.
내가 부르는 숫자에 손을 들면 돼. 자, 145.
저요?
146. 147. 148. 149. 150.
저 150 아니에요? 저 150.
손 내려.
140 집중 좋은 사람은 300 몇 개 넘어가도 안 놓치고 따라와. 근데 이거 하다가 보면 중간에 막 탈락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한 몇십 개에서 헷갈리면 아, 안 할래 하고.
쌤, 근데 멈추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안 멈추는데?
이렇게 자, 1, 2, 3, 4, 5,
이번에 속도 일정하게 해줄까?
네.
좋아. 이제 200단위로 올라갈 거야.
김도훈 쌤 손가락 강해지.
시작합니다. 미션 준비해 놓은 게 몇 개 더 있는데 짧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집중력 훈련을 했는데 너무 집중해서 잘해줘가지고 아주 재밌게 금방 시간이 이렇게 가는지도 모르고 가버렸네. 여러분 모두 오늘 집중력 훈련 너무 잘해줬고 실질적인 훈련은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을 검사한 거하고 또 마지막은 평가 여러분들 하는 과정이 남아 있으니까 그 다음 수업 마지막 하루 마무리 할 수 있도록 다 참여해주고, 자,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도 되겠습니까?